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말의 원뜻은 시간을 사라, 시간을 확보해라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시간의 지배를 받지 말, 지배를 받지 말고 오히려 주인이 되어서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돈을 잃어버린다면 그래도 나중에 돈은 더 벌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실직을 하게 되어도 나중에 다른 직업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간을 낭비한다면 지나간 그 시간들은 결코 다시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시간이나 세월은 일단 지나간다면 결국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어리석은 자는 주어진 시간에 대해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 모르는 자들입니다. 그 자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편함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거부하며 선한 일들을 하지 않고 방치해 버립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매 순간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도전과 유혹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이해가, 이어가기 위해서는 항상 내 삶의 모습들을 주의 깊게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삶을, 삶에서 나 스스로 내 삶의 우선순위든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리하고 그 우선순위에 맞춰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올바른 방향과 목적으로 지혜롭게 잘 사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혜로운 자로서 세월을 아끼는 방법을 성령 충만한 삶과 또 술에 취한 삶을 비교하여 가르쳐 줍니다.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세상의 지혜를 따라가는 사람이고 성령의 다스림을 거부하며 방탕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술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더 이상은 어리석은 일에 세월을 낭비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 삶의 시간을 아끼며 그 시간들 속에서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성령의 충만함을 간절히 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를 잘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특별한 능력이나 방언, 환상을 보거나 그러한 것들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령의 충만이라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늘 노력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위하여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 때에 우리에게 성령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마음으로부터 주께 드리는 노래와 찬송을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노래는 개인의 신앙과 감정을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음은 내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함께 부르는 노래가 나를 찬양하기 위해서거나 내 행동을 찬양하기 위해서거나 아니면 그 순간의 즐거움을 위해서 부르는 음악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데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찬양하는 일이 성령 충만한 삶의 첫 번째라면 감사하는 것은 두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에서는 범사에 늘 감사하라고 합니다. 감사가 없는 삶은 성령과 함께하는 삶이 아니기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성령 충만함의 세 번째 특징은 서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복종하되 원어를 보면 나 자신을 그 밑에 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낮추고 남을 높이는 것이 바로 복종하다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똑같이 그렇게 복종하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복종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고 높다고 생각한다면 나를 낮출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 자신을 낮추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 세상에 함께 휩쓸리지 말고 거기서 나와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술에 취하지 않고 성령에 취하며 또한 우리의 삶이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또 다른 선택의 여지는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길은 결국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며 주의 뜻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다면 오늘의 말씀처럼 세월을 아껴서 주님과 함께 교제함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늘 평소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며 성령으로 충만하여 세월을 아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